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용기를 내고 무모한 도전이라도 도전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삶은 너무 귀하니까 한 시간도 원하지 않는 삶을 살지 않고 한 시간이라도 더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다.
너무 상투적으로 답변하셔서 너무 상투적이셨대요.
실질적으로 뭔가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상투적인 게 되게 진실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잖아. 네 어렸을 때 꿈이 있었잖아.
누군가를 케어하기 위해서 내 꿈을 포기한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것도 없고요. 그 사람을 두고두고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 사람은 자기 몫을 하게 돼 있습니다.
왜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를 계속 물어야 되느냐? 이 슬픔이 나요? 이 명예가 나요? 이 자리가 나요? 누가 진짜 나인지를 나한테 물음으로써 나한테 나를 고갈시키는 나를 하나하나 하나 제거할 수 있고, 그러면서 진짜 나에 점점 점점 가까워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 시간이 우리에게 무제한적으로 주어 있다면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선택이 필요 없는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 삶이 아니지.
모든 인간이 평등하다는 생각 따위 버리셔야 돼요. 지금 미친 듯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적당하게 살거나.
사람이 말이다. 눈은 게으르고 손발은 부지런한 것이다. 근데 진짜 눈으로 보면은 저걸 어떻게 한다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직접 해보면은 또 돼요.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바란다면 온 우주가 도와주지는 않을까.
뭐지? 확신은 안 서는데 꼭 두고 싶은 한수.
저는 그렇게 꿈을 꾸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내가 선택한 대로 가자. 주위 사람에 휘둘리지 말자.
목표가 적당하면 적당히 살아도 행복해져요.
조금 기다려라, 기다려라. 전 기다리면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하는 게 11년이 될지 9년이 될지 5년이 될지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글쎄요.
할 수 있어요. 나에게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셔야 됩니다. 당신들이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한테 여러분은 지상 누구보다도 소중해요. 그렇게 소중한 여러분입니다.
For one time in your life, one time, follow through on what you say.
너 태어나는 날 니네 아버지는 세상을 얻었다고 생각하셨다고. 세상 무엇하고도 너를 바꿀 수가 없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완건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기부여 영상 한 편을 보시면서 출발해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가슴이 조금 뜨거워지지 않았나요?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성과 윤리 13주차 수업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Holiness, 성결입니다. 우리 교재는 성결을 올바른 뜻, 올바른 마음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결의 사전적 의미도 찾아보면요, 천박하고 속된 것이 없이 거룩하고 깨끗함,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구린 것이 없이 깨끗하게 살아온 사람을 말할 때 그분은 성결한 삶을 사셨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성결한 사람이 되는데 오늘의 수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순서를 조금 바꾸어서 에피소드 한 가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통계학의 엥겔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전을 참고해 보면 1857년 독일 통계학자 엥겔이 가계 지출을 조사한 결과 저소득 가계일수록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고 고소득 가계일수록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낮다는 법칙을 발견하였는데, 이 엥겔의 법칙에서 총 가계 지출액 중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바로 엥겔 지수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료품은 필수품으로서 소득의 높고 낮음에 상관없이 반드시 얼마만큼은 소비해야 하는데 동시에 어느 수준 이상은 소비할 필요가 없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저소득 가계라 할지라도 반드시 일정한 금액으로 식료품비를 지출하게 되며 소득이 증가하더라도 식료품비는 그보다 증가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엥겔 지수는 소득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점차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엥겔 지수가 25% 이하이면 최상위층, 25에서 30%면 상위층, 35에서 50%면 중위층, 50에서 70%이면 하위층, 70% 이상이면 극빈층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단 1인 가구의 경우 외식으로 식사를 해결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엥겔 지수가 낮다고 해서 잘 사는 것은 아닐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요, 슈밥의 지수라는 새로운 이론도 등장했으니 이 점에 관심 있는 우리 학생들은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년 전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이라는 분도 이 엥겔 지수에 대해 쓴 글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소개해드리면요. 영적인 엥겔 지수도 이와 같다. 하루에 자기 육체의 본능을 위하여 쓰는 시간과 에너지가 많을수록 그는 덜 경건한 사람이다. 반면에 경건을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그것을 반복하는 사람이 있다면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천이 되기를 원한다면 경건을 추구할 수 있어야 한다. 장엄한 성가가 울려 퍼지는 예배당 안에서가 아니라 불꽃 튀는 유혹과 욕망의 현장에서 말이다. 자기 중심적이 될 수밖에 없는 순간에 말이다. 나의 인기나 명예가 짓밟히려는 바로 그곳에서 말이다. 그때 거기에서 하나님을 쫓아 행동하는 경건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어느 하루가 아니라 매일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렇기에 성결이란 훈련의 결과요, 반복의 열매다. 이와 같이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그대는 하루에 얼마만큼의 시간과 어느 정도의 힘을 쏟고 있는가? 자, 여기서 오늘의 성경 한쪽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여기서 죽이라는 말은 언제든 그것을 거절 가능한, 컨트롤이 가능한 상태에 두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기독교인이 아니시더라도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하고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엔겔 지수가 어떤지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영적 엔겔 지수가 있으니 인격이나 감정, 습관의 엔겔 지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원초적인 욕구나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야 소중한 것을 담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결을 깨뜨리는 것들, 예를 들어 불법적인 경제활동, 문란한 성생활, 불성실한 행실, 불량한 친구 등을 멀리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아끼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한쪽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돌발 과제 안내가 나갑니다. 영상을 꼼꼼히 보지 않으시면 오늘 과제가 뭐지 하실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성실하게 영상을 시청하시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과제를 여기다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여러분 늘 하시던 대로 워크북 과제를 정리해 주시고요. 나만의 성결 격언을 하나 선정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 안내였습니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자, 오늘의 에피소드 두 번째입니다. 공자는 군자유삼계, 즉 군자에게는 경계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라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첫째로, 청년기는 혈기를 주체할 수 없는 때이므로 혈기를 다스리지 않으면 인생의 방향이 빗나갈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하며 특별히 성적 유혹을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둘째로, 장년기는 혈기가 왕성한 시기이므로 싸우는 일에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일에 열심을 내면서 앞으로 전진만 하다 보면 좌충우돌하며 사방의 대적을 만들 수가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로, 노년기는 혈기가 쇠한 때인데 이때 오히려 욕심은 많아지므로 재물이나 명예를 얻는 것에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늙을수록 혈기는 약해지지만 욕심은 커지기 때문에 그것을 다스리지 않으면 오히려 명예를 잃게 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사람에게는 양심의 법이 있어서 성결한 사람들은 자기를 다스리고 죄로부터 자신을 정결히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은 하루에 3번 이상 자기를 돌아보며 내가 올바르게 살고 있나, 구린 것 없이 살고 있나, 성결하게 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내지 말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자, 오늘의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알렉산더 대제 아시죠? 알렉산더 대왕의 휘하에 알렉산더라는 동명이인의 쫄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방탕한 사람이었고 형편없는 그의 생활 때문에 알렉산더라는 이름이 군인들 사이에서 함부로 불려지는 일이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알렉산더 대왕은 예고 없이 그 쫄병 알렉산더의 막사를 방문했습니다. 겁에 질려 경례를 하는 쫄병 알렉산더에게 알렉산더 대제는 굳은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알렉산더라지? 네. 내가 너에게 두 가지 선택지를 주겠다. 첫째, 너의 이름을 바꾸어라. 바꾸기 싫다면 둘째, 내 삶을 바꾸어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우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아닌가요? 누구나 자기 이름이 존귀하게 불리기를 바라지만 성결하지 못한 삶은 그 사람의 이름조차 더럽힙니다. 만일 알렉산더 대제와 쫄병 알렉산더가 내 자신의 이중적인 모습을 반영한다고 가정해보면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 성결하지 못할 때 나머지 부분도 더럽힌다는 교훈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난 2018년 3월 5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던 손모 의원이 당시 비서 성추문 논란에 휩싸인 안모 충남지사를 향해 정치인 안은 오늘로 끝났다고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손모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큰 꿈을 꾸고 있던 사람이 맞는지 믿을 수가 없다. 변명조차 듣고 싶지 않다고 적었습니다. 이어서 논산 후배 초등학교 후배라고 안지사를 그렇게 좋아하던 내 남편도 허탈해한다 라고 하면서 오늘로 그를 지운다 라고 덧붙여 썼습니다. 실망감을 아주 강하게 표현한 것이죠. 이처럼 자신을 관리하지 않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은 몽상일 뿐입니다. 성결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명언은 조나단 에드워드의 명언입니다. 거룩한 삶이란 금욕적으로 동떨어진 은둔의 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믿음의 기초를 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이다.
여러분, 성결하게 산다는 것은 때묻지 않기 위해 산이나 동굴 속으로 피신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결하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가짐으로 성결하지 않은 사람들이나 문화 속에서도 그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결을 이루는 진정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이 격언을 마음에 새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과제 안내 순서인데요. 과제 안내는 영상사에 이미 나갔습니다. 잘 확인하셔서 목요일 밤 7시까지 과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과제는 매주 내실 때마다 등급이 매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여러분이 받게 될 과목 점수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과목의 점수 배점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중간 점수 30, 중간고사 30점, 기말고사 30점, 출석 20점, 그리고 평소 점수 20점, 이렇게 해서 100점으로 채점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학기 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남은 수업을 안내해 드리면요. 다음 주 14주차 수업은 우리 중간고사 시험을 보느라고 잠깐 건너뛰었던 제6장 배려 선행에 대한 수업을 다음 주 14주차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 15주차에는 우리 마지막 수업 시간에 기말고사가 있겠습니다. 기말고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14주차 수업 시간에 제가 한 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주 학생의 어린이의 응원을 받으셔서 여러분 마지막까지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마지막 영상을 촬영합니다. 이곳은 원래 빈 공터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곳을 꾸미고 가꾸고 해서 지금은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된 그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화면에는 잘 잡히지 않지만 물도 흐르고 또 물고기도 있고 지금 제 귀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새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도 성결한 삶을 살면 그 사람의 인간관계 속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쉼과 유익을 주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결한 삶을 훈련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해서 저 사람 참 깨끗한 사람이었다, 구린 것 하나 없는 성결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인정받는 인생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하고 또 학기 말까지 힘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샬롬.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봄처럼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